만약에 내가 돌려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계속 점유를 하셔야 돼요. 점유를 하시면서 임대차 반환 청구 소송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판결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경매에 넣어서 강제 집행을 하신다거나 그런 절차들을 좀 알아두셔야 되고, 근데 문제는 최근에는 이 전세 사기 여파로 이제 경매 넘어간 물건이 좀 많다 보니까 경매 법원도 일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1년이 지나도 경매 기일이 잡히지 않는 사례들도 꽤 있어요.
전세 관련된 얘기를 먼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전세 사기 문제가 한때 되게 이슈가 됐었는데 지금도 여전히 좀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지금 상황은 좀 어떤가요?
그래도 이제 전세 사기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이제 전세 보증금 돌려받지 못하셔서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돌려받으셨다는 분들도 그중에 이제 생겨나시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부동산 경기가 조금 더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전세 보증금을 좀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가 예전부터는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아무래도 그런 분들은 이제 잠깐 자금이 좀 부족해서 못 돌려주는 경우인데, 실제로 이제 이 전세 사기라는 말이 단어가 붙는 분들은 조직적으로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뭐 지금 뭐 많이 또 이제 알려지기도 했지만 많이 하는 전세 사기 수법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이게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됐던 거는 한 2, 3억대 전세.
음, 음,
그래서 이제 싼 이제 저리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의 전세를 대상으로 해서 잔금일에 이제 변제 자력이 없는 노숙자라던가 아니면 심지어 이제 치매에 걸리신 분 아니면 사망자 명의까지 사용해서 명의자를 변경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전세 보증금을 착복한 후에 없어져 버리는, 사라져 버리는 그런 사례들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음, 아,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일각에서 듣기로는 그분들이 이렇게 명의자 서류를 이만큼씩 들고 다니신다는 거야.
음, 음,
그 중에 이제 골라서 잔금일에 소유자를 변경해서 그런 형태의 이제 사기 수법들이 좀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사기라고 부르시는 거는 사실 이제 형사처벌 대상이 돼야 되는 거니까 처음부터 임대차 보증금 돌려주지 않을 고의로 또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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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전세 보증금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를 대부분 그냥 전세 사기라고 부르시는 것 같기는 해요.
보통은 요즘에, 예, 예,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좀 조직적으로 처음부터 아예 속일 마음으로 전세 보증금을 착복한 경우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대부분의 사례는 좀 무리한 갭 투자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물건을 갖고 계신데 임대인이 이게 전세가 이제 역전세 나고 그랬었잖아요.
음, 음, 네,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돌려주지 못하는 게 좀 연쇄적으로 반응을 해서 돌려주지 못했던 사례들도 상당히 많았어요.
음, 음,
네.
음, 음. 네, 요즘에 이제 뭐 전세 사기 관련된 이슈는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이 전세 계약할 때 여전히 좀 잘 알아둬야 이런 사기도 안 당하고 또 혹시나 모르는 피해들을 좀 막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세를 먼저 계약하기 전에 어떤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지.
네.
예.
이게 전세 제도가 없어지지 않는 한 사실은 내 돈을 이제 임대인한테 맡기는 개념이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을 아예 100% 이제 예방하실 수는 없어요.
음,
근데 다만 이제 이전에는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보증보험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갖출 수 있는 확정일자, 뭐 전입신고 이런 것들도 잘 안 갖춰두는 분들이 많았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 임대차 계약하실 때 조금 잘 모르시기도 하고 잘 알아보지도 않으시고 그런 사례가 많았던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전세 사기나 뭐 이런 것들이 대대적으로 좀 홍보가 되면서 많이들 이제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전세 계약 체결하실 때 그 등기부를 반드시 떼어보셔야겠죠.
음, 음, 음,
등기부를 이제 오늘 발급해서 계약 체결 전에 바로 발급을 해서 떼어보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소유자가 누군지 보셔야겠죠.
음, 음, 음,
소유자가 누군지 보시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유자가 잔금일에 바뀌어서 내 돈을 돌려받지 못한 사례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특약에 작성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특약에다가 임대인이 변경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통지를 하고, 그리고 임차인이 뭐 이런 경우에는 선택에 따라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도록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특약을 남겨두시면 임대인이 바뀔 때 내가 이제 그 사실을 알 수가 있고, 만약에 이런 통지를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기존 임대인에게 또 임대차 보증금 돌려달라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만약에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면은 경매 절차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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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이제 내 보증금을 다 돌려받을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데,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내가 몇 번째로 이제 그 낙찰을 받을 수 있는 순위를 갖고 있느냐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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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등기부에 들어가 있나요?
근데 그렇죠.
음,
등기부에 이제 근저당권 설정을 보셔야 되는 거고, 일반적인 이제 호실별로 뭐 다세대 주택이라고 부르는 것들 뭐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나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문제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것들, 네, 다가구 주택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단독 주택이기 때문에 거기 이제 세입자가 그 얼마나 살고 있고 그분들의 이제 그 임대차 보증금 합계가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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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인중개사 통해서 요구를 하시면 다 보여줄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이제 무엇보다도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한지 보려면은 사실 서류를 또 넣어봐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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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계약을 또 체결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특약에다가 뭐 보증보험 가입에 임대인이 적극 협조를 하고, 뭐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면은 뭐 계약금 돌려받는다거나 이런 내용들을 쓰시는 게 좋겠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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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계약하기 전에 이 집이 보증보험이 되는 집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없나요?
보증보험에 이제 연락을 해서 확인을 해보시는 건데, 사실 이제 서류가 들어와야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보증기관에서도 이제 계약서 같은 서류를 또 요구를 하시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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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대략 뭐 이 집의 공시지가가 얼만데 내가 뭐 얼마에 전세 계약을 하려고 한다.
네.
그러면 그 뭐 몇 프로까지 이제 되잖아요.
네.
그런 대략적인 건 알 수 있는데 이제 자세한 거는 또 계약서가 들어가 봐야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보험 사고율을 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 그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 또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 뭐 근저당이 설정돼 있다라고 하면은 거의 보증보험 가입이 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음, 음, 음. 그 예를 들면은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는 경우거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가구 같은 경우 좀 이게 뭐 선순위나 이런 것들이 좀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는 경우는 물론 안 들어가면 제일 좋지만 혹시 그런 집에 들어가야 될 때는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예.
이 최대한 그렇게 되면 보증금 범위를 낮추시고 월세, 반전세나 월세 형태로 만드시는 게 좋거든요.
예. 음, 아, 보증금을, 예.
왜 웬만하면 계약 안 하시는 게 좋겠지만 안전한 집으로 가시는 게 사실은 보증보험 가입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보험 사고가 날 확률이 높은 집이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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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셨을 때 내가 위험을 떠안는 거니까 사실 이제 보증금 비중을 낮추고 월세를 이제 높이는 방향으로 하셔서 큰 피해를 좀 막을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월세가 높기는 하지만 실제로 요즘 다 전세자금 대출 통해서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시다 보니까 이제 전세로 들어가시는 게 매월 나가는 비용 계산했을 때 월세보다 저렴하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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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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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근데 이제 위험에 대한 내가 비용을 지불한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면은 반전세나 뭐 월세로 가시는 게 안전하긴 하죠.
예. 음, 아무래도 보증금 자체를 낮추니까 좀 사고가 나도 예, 그런 부분이 있겠네요.
네.
아까 이제 특약 말씀해 주셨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계약할 때 좀 꼭 넣어야 되는 특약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 한번 정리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기본적으로 뭐 소유자나 뭐 이런 것들은 다 기본계약서에 들어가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부분들은 좀 잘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실제로 나랑 계약하러 나온 사람이 소유자인지도 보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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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그 뭐 위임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이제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위임을 안 받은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신탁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에 신탁회사가 소유자로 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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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근데 이걸 모르시고 실제 이제 그 위탁을 한 사람, 실제 소유자가 이제 소유자라고 생각하시고 계약을 해서 좀 문제가 생기는 사례들도 많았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등기부 기준으로 좀 맞춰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특약사항에는 현재 이제 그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뭐 근저당권이 얼마나 설정이 돼 있다거나 또는 이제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선순위 임차인이 어느 정도 이제 들어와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기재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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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뭐 이렇게 상담하시면서 이런 사례 기억나는 게 좀 있으세요? 예. 음,
상담하면서 사실은 이게 전세 보증금 돌려받지 못한 사건은 대부분 정형화가 되어 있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한 임대인에게 이제 결혼을 하는 부부인데 각각 이제 두 분 다 전세 보증금 돌려받지 못해서 문제가 생긴 케이스들도 있었고요.
음, 네. 음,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보통 이제 그 계약을 하실 때, 임대차 계약을 하실 때, 그 분양하는 물건들이 있어요.
아, 음,
분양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그 소유하고 있는 현재 등기부상 소유자와 그리고 이 매매 계약을 체결해서 취득을 하려고 하는 소유자가 별도로 있다 보니까 이게 좀 헷갈리셔서 그 아직 취득을 하지 못한, 등기를 하지 못한 소유자랑 임대차 계약 체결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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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분양 경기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이런 물건들이 뭐 경매 넘어가거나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소유자가 아닌 사람이랑 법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신 거기 때문에 또 보호를 못 받으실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지금 이제 계약할 때 이제 그런 부분을 잘해서 했는데 실제로 이제 또 나가게 될 때 이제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한창 꽤 많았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뭐 부동산 상황이 조금 달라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집주인이 돈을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때 세입자들은 좀 어떻게 대처를 좀 해야 될지. 예.
사실 이게 그 전세권 설정 등기를 미리 해두신다라고 하면 임대차 계약 체결하실 때 그러면 바로 이제 소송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경매에 넘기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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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는 뭐 임대인의 다른 재산이 있으면은 거기다가 이제 강제 집행을 하셔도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소송 기간이 보통 6개월에서 1년 걸리기 때문에 이 기간만 줄이더라도 임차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시간과 비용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전세권 설정 등기는 이제 임대인이 동의를 해줘야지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사실 이제 그 임대차 물량이 부족할 땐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그쵸. 예, 음, 아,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있고 만약에 내가 돌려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계속 점유를 하셔야 돼요. 점유를 하시면서 이제 뭐 그 임대차 반환 청구 소송을 하셔야겠죠.
음, 음,
그래서 판결이 나오면 그걸로 이제 경매에 넣어서 강제 집행을 하신다거나 또는 이제 그 집 자체가 임대인이 자체적으로 이제 근저당이 있었는데 거기에 그 이자를 갚지 못해서 경매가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소송 절차 없이 그냥 바로 배당 요구하시면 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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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절차들을 좀 알아두셔야 되고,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임대차 계약 기간 종료하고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하면 승소하는 건 당연히 맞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선순위 근저당이 너무 많다거나 이제 선순위 임차인이 너무 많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재산의 강제 집행에도 또 받아갈 돈이 별로 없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다 못 받을 수 있단 말씀이시죠?
그래서 예, 그리고 또 이제 임대인이 다른 재산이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제 집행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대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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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만약에 소송에서 이겼는데 소송에서 이겼다고 바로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또 그 돈을 받기 위한 뭐 다른 소송이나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강제 집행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이 강제 집행 절차만 한 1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는 이 전세 사기 여파로 이제 경매 넘어간 물건이 좀 많다 보니까 경매 법원도 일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음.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1년이 지나도 경매 기일이 잡히지 않는 사례들도 꽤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경매에서 낙찰이 될지도 모르는데 기일도 안 잡힌 거잖아요. 예.
예.
그렇구나. 어쨌든 지금 이제 소송이 뭐 어떻게 보면 최후의 방법이고 소송을 가기 전에 이제 원만하게 해결하는 게 제일 좋은데 어떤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네.
소송 전에. 예.
근데 이게 소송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임차인에게 굉장히 불리한 구조예요.
음, 음.
시간이 한 2년 정도 걸리고 강제 집행까지 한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비용도 먼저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네네.
나중에 돌려받으신다라고 하더라도 그 임대인 또 변제 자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이게 소송이랑 뭐 하시더라도 나중에 이제 돌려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사실은 변제 능력 있으면 소송까지도, 예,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그 다른 세입자를 들이셔서 그 임대차 보증금으로 이제 받고 나가시려고 하는데, 뭐 최근에 이제 역전세, 역월세까지 발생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차액이 또 발생하면 그걸 또 임대인한테 받아야 되는 문제가 있어서 사실 임대인이 변제 자력이 없다라고 하면은 좀 받기가 어렵죠.
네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뭐 세입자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뭐 임차권 등기 명령 같은 것들을 또 기본적으로 또 해야 되는 그런 절차들이 있을까요?
임차권 등기 명령은 이제 이사를 가셔야 될 때, 예, 이사를 가셔야 되는데 내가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또 유지를 하려면 그 부동산을 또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사를 하시면 점유를 못 하잖아요.
네. 음, 음,
그럴 때는 이제 그 부동산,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하시는 건데 그 한 달 정도 걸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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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정까지. 그 쉽게 하실 수 있거든요. 인터넷 통해서. 그래서 그 기간을 좀 잘 보셔가지고 이사하시기 전에 결정 받고 가셔야 되는 거니까.
음. 아, 근데 현실적으로 뭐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면 좋긴 한데 이사를 가려면 또 자금이 <laughs> 필요하니까 현실적으로 쉽진 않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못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뭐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실거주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 뭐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이동을 하시기도 하고, 또 임차권 등기 명령 요게 등기가 되어 있으면은 받아서 등기가 되어 있으면 그러면 새로운 임차인도 잘 안 들어오거든요.
음, 네네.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이게 돈을 못 돌려받는 경우 세입자가 유리한 경우는 아무래도 좀 적은 편이네요.
네.
소송도 그렇고 이런 상황도 그렇고.
네.
아까 이제 경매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혹시나 이제 내가 세입자로 살고 있는데 우리 집이 경매로 넘어갔다면 이제 뭐 배당 요구도 해야 되고 뭐 그런 좀 세입자가 해야 될 절차들이 있을까요? 네.
경매로 넘어갔다라고 하면 이제 배당 요구를 하셔야 돼요.
음,
근데 이게 통지가 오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통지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이제 간혹 이제 그 법원에서 오는 우편물을 잘 받지 않으셔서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그냥 절차가 진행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예, 항상 이제 그런 부분들은 뭐 법원에서 뭐가 왔다라고 하면은, 예, 그 찾아오셔서 좀 확인을 하시고 이런 절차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모르고 그냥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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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배당 요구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거 이게 세입자에게 영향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이 배당 요구를 하셔야지 이제 나중에 그 낙찰대금에서 임대차 보증금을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아,
근데 이제 그 물론 이제 낙찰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실제로 실행된 뭐 근저당권 실행됐다라고 하면 선순위 임차인인 경우에는 뭐 배당 요구를 안 하셔도 새로 낙찰받은 사람한테 또 달라고 하실 수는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건 있는데 이제 새롭게 그 낙찰대금에서 받으시는 건 또 어렵기 때문에, 배당 요구 절차를 거치시는 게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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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어쨌든 낙찰자가 지금 현재 그 내가 살고 있는 전세금보다 낮게 그 낙찰을 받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뭐 소위 말해서 깡통 전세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럼 세입자가 그 배당금을 얼마나 받는 건가요?
네. 그때 이제 낙찰 대금만큼만 받으시고 나머지 채권은 또 이제 그 임대인한테 별도로 또 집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못 받을 가능성이 높죠.
음, 음, 아, 네, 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직접 경매를 그냥 받으셔서 부동산 경기가 좀 좋아지면 되팔아서 조금 차익 실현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그 우선 매수권을 또 행사하실 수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이것도 전세 사기 피해자 요건을 또 맞춰야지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행사하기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이 뭐 여러 가지 애로사항은 있지만 어쨌든 우선 매수권 행사하시는 것도 가능하고 이 우선 매수권을 또 LH 양도하는 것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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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절차들 직접 이제 경매를 받는 그런 방향으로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 거죠.
네, 음, 그렇구나. 어쨌든 뭔가 하여튼 쉬운 건 없네요.
네. <laughs>
<laughs> 어, 그, 어쨌든 지금 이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또 이거 외에 좀 이런 전세 보증금 지키기 위해서 좀 강조하실 만한 내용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임대차 보증금 비율을 잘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뭐 선순위 채권이 있다. 또는 이제 내가 임대차 그를 들어간 이후에 그 임차를 한 이후에 이제 또 후순위 뭐 근저당이 잡힌다라고 하더라도 경매에 넘어갔을 때는 내가 선순위긴 하지만 이게 후순위 대출 같은 경우에 또 이율이 높은 경우도 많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이제 임대인 자력이 없어서 이자를 못 갚으면 경매에 넘어가서 내가 이제 또 경매 절차를 통해서 또 낙찰 대금에서 임대차 보증금 받아야 되는 건 똑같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점들을 또 이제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 빌라인데 이제 근저당 잡혀 있다.
음, 음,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좀 안 들어가시는 게 안전하고, 그리고 이제 집값과 이제 내 전세값을 좀 비교했을 때 예전에는 한 70% 정도 깡통 전세로 봤는데 한 절반 정도 이제 그 선순위 근저당 합쳐가지고 실제 채무액을 보셔서 그렇게 이제 보시는 게 좀 안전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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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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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절반 이상인 경우는 조금 위험하다고 판단을 하는 게 좋겠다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아, 혹시 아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집주인이 아파트를 살고 있어서 전세로 들어갔는데 집주인이 뭐 다른 데 쓴다고 후순위 대출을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경우도 내가 선순위긴 하지만 다 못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이자를 못 갚으면은 경매에 넘어가고 낙찰 대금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하면 임대차 보증 다 못 받으실 수도 있죠.
네. 음, 음.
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혹시 우리 집에 후순위 대출이 또 있는지도 중간중간 체크를 <laughs> 해야 될 필요도 있는 거네요, 그러면.
네. 예전에는 이제 전세 그 계약 체결하실 때 소유자 확인하려고 이제 등기부 떼어보셨는데 소유자 변경해가지고 이제 하는 전세 사기들도 많고 또 후순위 이제 근저당이나 대출이 하도 안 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잡아 사업자금 활용하고 이러신 분들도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수시로 좀 등기부 등본 확인해 볼 필요가 많아졌죠.
네. 음, 음.